네, 이번에 소개에서는 ES-335 에피폰 체리 finish 모델입니다. Heritage cherry인가 이 finish가 약간 좀 나무결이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의 기타가 되겠네요. 에피폰 hollow body 중에서는 뭐 카지노, 그 다음에 뭐죠 또 339, 335, 335는 약간 좀 339보다는 hollow가 이렇게 double cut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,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체리 finish에 two humbucker, Tune-o-matic, 3-way switch, two volume, two tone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모델이 되겠습니다. 다트, DOT 모델이죠. 이 뭐 블로그 인디에도 나오는 것 같은데, 예. 자, 뒷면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체리 finish가 되어 있고, satin neck, 마호가니네. 이게 양쪽으로 앞뒤로는 메이플을 사용하는 arch top으로 이게 지금 figured라 나무를 이렇게 깎아서 만든 기타가 되겠습니다. 예, hollow body인데 약간 좀 body 공명 굉장히 아주 울리는 기타가 되겠죠. 빈티지 head machine까지 들어가는 모델이고요. 에피폰이 예전에는 이렇게 헤드가 좀 길게 나왔는데 이게 좀 짧고 이렇게 좀 open book head처럼 약간 좀 이런 식으로 나온 게 특징이 되겠네요. 24년식 모델이라 뭐 hollow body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추천해드릴 수 있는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. 아무튼 에피폰 ES-335 체리 finish 모델이었습니다.